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시카고, 시카고의 로이입니다. 오늘은 어, 미시간 호수, 어, 저희 집에서 가까운 와캄프인가? 와캄프 비치에 왔어요. 네, 또 날씨가 좋아서 네, 어, 보여드리면 오늘 사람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. 사람도 많이 있고 이렇게 해수욕하는 사람들도 모래가 아 오늘, 오늘은 저 태닝도 하고 조카하고 좀 놀고 이제 이 주 남았잖아요. 어? 그래서 가기 전까지 네, 추억을 좀 만들어 볼까 합니다. 런닝구 아니고요. 네, 네, 소대맛이. 네. 이따가 태닝도 좀 하고 오일도 좀 바르고 네, 그럴 예정입니다. 네, 사람들도 좀 있죠? 아, 저번에 진짜 고생했는데 바람 때문에. 아, 오늘은 딱 좋아요. 아, 딱 좋아. 네, 지금 또 차에 아, 공을 또 가지고, 가지고 오라고 조카가. 아, 그래가지고 또 저기 멀어요. 일로 쭉 가야 돼. 쭉 가야 돼. 주차장까지. 아, 그래서 네. 아, 뜨거워, 씨. 아, 아, 너무 뜨거워. 아, 너무 뜨거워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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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생각을 못했네. 아, 저쪽은 바닷가 근처라 안 뜨거웠는데 여기는 아, 너무 뜨겁네. 어? 아, 너무 뜨겁죠? 아, 아, 진짜 너무 너무한 것 같아. 어. 음. 그래도 네, 다시 돌아갈 순 없어요. 스, 슬리퍼를 신고 이 길을 아까 걸어오는데 너무 힘든 거야. 그래서 맨발로 가자 했는데 지금 또 너무 뜨거워. 아, 오늘은 이따가 오일도 바를 겁니다. 오일도 바르고 아, 예쁘게 태닝을 해서 네. 또 이따가 재미난 또 미션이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네, 재미난 네, 미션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조금 이따가 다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 편까지 네, 네. <laughs> 시, 시청해주세요. 그럼 조금 이따가 다시 뵐게요. 바이. 아, 미스코리아 미소. 응? 어색하다, 어색해. 아.